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천프로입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제가 지난번에 저점을 갱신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말씀드렸죠? 일봉상으로 지금 저점 갱신 결국에 했거든요. 요 작은 저점을 갱신했는데 매수세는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누가 봐도 위쪽으로 매수세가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딱 일봉으로 제가 일봉 상다, 일봉 볼린저, 일봉 이제 이 알에스아이 상승 divergence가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정확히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요때도 상승 divergence 나오고 엄청나게 많이 올랐고, 항상 일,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승 divergence, 여기도 상승 divergence 나왔죠. 저점 낮췄지만 결국에 알에스아이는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것들 주의하셔야, 주목하셔야 된다. 그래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된다? 지금 자리가 괜찮은 자리다. 그리고 정말 매력적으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자리다. 도지코인 지금 한마디로 트럼프 그때 당선되고 나서 이렇게 좀 계속 우하향 횡보하고 있는데 지금이 정말 좋은 기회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일목의 베이스라인 부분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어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예, 충분히 이 네 시간 봉으로 단기 프레임으로도 굉장히 좋은 자리에 지금 와 있기 때문에 여기 다시 올라타서 양운을 지지하는 요 안에서만 매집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도지코인 제 인사이트 조금 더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더보기 눌러서 구글폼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천프로 인사이트 공유받기에 대응자료 체크하시고 대응자료 요 종목명에 도지 혹은 도지코인이라고 입력해 주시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도지코인에 대한 대응자료 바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채널의 발전을 위해서 영상을 찍고 채널을 운영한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는 조건으로 제가 무료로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이거 구글폼 보내주시기 전에 꼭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자료들, 대응 자료 무슨 자료인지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도지코인 어떻게 흐름이 될지, 그리고 씨비디 지표까지 활용해서 거래량도 보여지고 있고, 도지코인이 지금 일론 머스크 그리고 어디 해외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지, 어느 거래소에서 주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기술적 차트 분석까지 해서 요 모든 것을 어디다? 요 에이아이 모델에 넣습니다. 요 에이아이 딥러닝 트랜스포머 모델에 넣으면 요 친구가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다 도출해서 알려주는데, 지금 에이아이 요새 핫하잖아요. 요 에이아이가 핫하다 보니까 감정이 들어가 있지 않은 매수가, 매도가가 지금 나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정확하게 어디서 매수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고를 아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요 자료 전부 다 제가 무료로 제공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무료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뭐다? 구글폼 작성과 그리고 좋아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된다. 그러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이 자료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거 보시는 차트는 이제 크립토 토탈 투라는 차트입니다. 토탈 투라는 차트인데 이게 뭐냐면 비트코인을 제외한 이더리움을 포함한 알트코인의 시총을 나타내는 지금 이런 토탈 투 차트인데, 이게 여기서 지금 주요 지지 구간에 왔기 때문에 반등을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중요한 게 지금 블러 같은 차트 있잖아요. 자, 대부분의 알트코인 차트들이 어떠냐? 이렇게 계속 신저점을 갱신하고 있어요. 이거 업비트 상장하고 나서 상장한 저점 갱신했죠. 근데 또 올라가는 척 하다가 또 갱신하고 있어요. 이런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되는 코인들, 이런 코인들 그냥 두세요. 건들지 마세요. 건들지 마시고 빨리 복구할 생각부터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왕년에 잘 나갔던 코인들, 막 몇백 프로 상승한 코인들, 이런 종목들 고르는 게 아니라 새롭게 신규로 상장해서 신규로 올라갈 종목을 사야 된다. 이 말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거 오른쪽 업비트 차트고요. 이거 왼쪽 해외 거래소 차트입니다. 오미라는 코인인데 이거 최근에 상장했죠. 업비트. 자, 이거 이미 여기서 세력들 다 저점 매집해서 이렇게 다 털어먹은 코인들 이렇게 급락하니까 갑자기 요 위치에서 요 위치에서 상승, 상장시킨 거예요. 이거 이런 헌신짝 사면 안 됩니다. 우리 이제 새 신발 이런 거 사셔야 돼요. 이런 헌신짝 이런 거 사시면 안 됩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자, 그럼 우린 뭐 사야 되냐? 이렇게 설거지 되는 코인들이 아니라 이렇게 세력들이 갑자기 여기서 거래량 터지죠. 보시면 거래량이 여기서 터져요. 요 위치에서 거래량이 갑자기 터지는데 이 위치에서만 샀어도 천 퍼센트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어차피 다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고 이렇게 바닥에서 계속 횡보하다 거래량 들어오고 딱 요때 포착해서 요때 구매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다 정해져 있습니다. 패턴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제가, 예? 작년에 잡아드리고 있고, 예? 요런 것들 천 퍼센트, 백, 열 배, 열 배 수익 내시는 거예요. 이런 것들.
앞으로 더 올라갈 것들 많고 이십사 년보단 이십오 년이 진짜 이런 기회의 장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할 수 한다는 거예요. 네. 다 정해져 있고 이런 조건들 제가 맞는 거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수했을 때 최소 열 배, 요 정도 수익 낼 수 있다. 요런 것들 바닥에서 거래량 터진 매집건 들어온 것들 제가 다 말씀드릴 거고요. 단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아시겠죠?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마시고 이거 다 무료로 얘기해 드릴 거거든요. 왜? 전 유튜브 채널 성장만 시키면 돼요. 유튜브 채널 성장시켜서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시드 머니 크게 굴려서 저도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저도 이런 것들 매매하는 사람이 찾아서 주는 픽이니 얼마나 좋겠습니까? 대신 이런 것들 다 도움 받아가시고 도움 되시면 댓글 꼭 달아주시고 인증 한 번만 해주세요. 여튼 꼭 원하시는 분들, 이런 코인들 원하시는, 바닥권에서 매집 들어간 코인들 원하시는 분들 영상 더보기란 눌러서 구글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영상 더보기란에 구글폼 누르시면 천프로 인사이트 공유 신청 평생 무료입니다. 평생 무료. 여기서 히든코인, 히든코인 궁금하신 분들 여기서 히든이라고 입력해 주시고 종목명 이거는 대응자료, 대응자료 분들만 입력을 해주시면 되니까 히든코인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텔레그램방 입장해 주시고 싶으신 분들 여기 번호 남겨주시고 영상 좋아요 그리고 꼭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 전부 다 무료로, 평생 무료입니다. 평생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 많이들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정보라는 게 사실 누구나 다 아는 정보가 있고 누구나 모르는 정보들이 있어요. 네. 그런 것들 궁금하신 분들, 여러분들 선택사항입니다. 네, 선택사항입니다. 여기 정보를 받을 만한 소스가 없으면 직접 이렇게 저한테 받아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그런 경험들이 쌓이다고 쌓이다 쌓이다 보면 어떻게 되죠? 쉽죠. 이렇게 정보 받아가시고 매매하시기가 쉬워지는 겁니다. 작년에 돈 못 버신 분들 이번에 꼭 돈 버는 경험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